시원해.
일로 와요. 좀 당겨볼까요?
안녕하세요.
어머, 언니 얼굴형이 무슨 예술적으로 변했네요. 너무 이쁘죠? 10년 어려 보여요. 이 눈도 되게 커 보인다, 이렇게 하니까.
그때는 애교가 다 묻혀 있어가지고.
맞아요. <gasps> 세상에, 세상에. 너무 이쁘다.
<laughs> 감사합니다.
살짝 이쪽으로 쳐다볼래요? 이 봐봐요. 옆모습 봐봐라, 씨발.
조금 지금 힘들고.
턱주가리하고 다 날라간 거 봐요. 미친 거 아니에요?
어머.
실물이 훨씬 나아요.
지금 여기도 지금 반창고 하나 붙이고 있고, 좀 그래요.
이마도 지금 반이 날라갔잖아. 이마 축소했고, 그 다음에 이 친구 전체 거상했어요. 목까지 당기는 전체 거상했고, 그 다음에 눈 밑에 이거 예전에 한 20년 전에 우리 남포동에서 맞았던 그 아쿠아 필러, 아쿠아 미드 맞죠?
애교, 아쿠아미드.
그 원장한테 맞았잖아. 나도 씨발 그 원장한테 맞아서 되게 시급했거든. 그 원장님한테 맞았던 아쿠아 미드를 빼냈어요.
잘 뺐어요. 근데 제가 지금 말하기가 지금 많이 불편해요. 이쪽이 너무 당겨져가지고, 너무 잘 당겨나가지고.
그래, 가요 그럼.
아니에요. 그렇진 않아요.
<laughs> 그래요?
약간 뭐라 해야 어색하다고 할까? 내가 지금 내 얼굴 보고 있으니까 되게 어색하긴 하네요.
아, 근데 너무 이뻐요. 한 30대 중반 정도 보인다.
좀 더 써요. 30대 초반으로 좀 써줘요.
그건 그런 건 오바고요.
<laughs>
그리고 약간 뭐 닮았냐면 약간 외국 배우 느낌이 있어요. 외국 사람이랑 한국 사람이랑 한국 여자랑 결혼해서 나온 이세 그런 느낌 얼굴이에요.
아, 이쁜데 자연스러워. 아, 감사합니다. 아, 나 이번도 그것도 했구나. 여기 보형물이 있었거든요. 앞광대. 그거 제거했어요.
훨씬 나아요.
네, 그 원장님이 뭐라고 했냐면은, 앞광대를 뺐더니 보도블럭이 하나 들어있었다면서.
진짜 훨씬 나아요. 그 옛날에는 사실 유행했잖아요.
<laughs> 맞아요.
나도 옛날에 이만한 거 깔았는데 큰 거 까는 게 자존심이었잖아요.
네.
그때 당시에는.
그쵸. 이게 더 높아야 더 볼록해야지.
인상이 너무 부드러워졌다면서, 일단 인상이 부드러워진 걸 떠나서 깔끔해졌어, 얼굴이. 졸라 깔끔해졌어요. 여기가 지금 붓기가 있는데도 불구하고 졸라 깔끔해졌어요, 얼굴이.
아우, 고마워요.
세상에.
이번 잘 됐네요. 감사합니다.
그래요. 예, 끝물에 미모가 다시 돌아왔네요. 한 5년은 써먹겠어요.
5년 써먹어야죠. 아, 눈밑 제거, 그 절개했어, 절개.
절개인데 이게 눈밑 절개이기 때문에 티가 안 나요, 거의.
제가 처음 첫날 출근하는 날 원래 화장한 대로 화장을 했는데 뭐가 되게 이상한 거야. 뭐 진한 화장을 해놓은 게 너무 이상한 거야. 그래서 오늘은 그 다른 유튜버 보고 이제 핑크랑 핑크 들어간 갈색이랑 이렇게 바르고 나왔어요. 눈밑도 이제 안 칠하고. 근데 화장이 점점 바뀔 것 같은 느낌이에요.
이제 11대 코도 하잖아요. 코만 하나요?
인중이랑 코랑.
그래서 도가니가 허락되는 날까지 언니 밑에서 열심히 일해야죠, 제가.
그래요.
<laughs> 맞아요.
맞아요. 이제 미모로 거듭났으니까 일단 메인으로서 열심히 해요. 알겠어요?
네, 알겠습니다. 열심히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.
지금은 아직 붓기가 지금 되게 많이 있는 상태라 저도 어색하고,
네 절친 친구는 뭐래요?
이제 화장할 모습을 영상통화 딱 했는데 얘가 이러고 있는 거야. 왜? 그러니까 너 누구야? <laughs>
아, 그래도 아니 봤을 거 아니에요. 하고 왔.
그때 맨날 안경만 끼고 있잖아, 내가.
아,
내가 맨날 안경만 끼고 있다가 맨날 여기 테이프 붙이고 안경 끼고 있다가 출근 처음 하는 날 이제 화장하고 이제 머리하고 이제 영상통화 딱 했는데 너 누구야? 이러더라고.
오늘 제 스타일 어때요?
나 너무 깜짝 놀랐잖아.
어떤 느낌이에요? 자, 오늘?
저 여기 약간 어떤 느낌이었냐면은 편집장 같은 느낌이었어.
근데 신발이 씨발 왜 이렇게 아파?
원래 원래 예쁜 신발일수록 아프죠.
아, 신발 뭐 박아놨네 여기다가.
광고 대행사에 있는 그런 느낌이었어요. 대기실 들어오는데 어머, 오늘 너 왜 이렇게 예뻐 그랬다니까.
사채업자 같아요? <laughs>
<laughs>
원래 신발 같은 거 나오잖아요. 강도 테스트를 하더라고요.
어머,
씨발 봤죠? 이 봐봐.
잡는 폼은 예전 그대로이시네요.
봐봐요.
<laughs>
봐봐요.
어머,
이렇게 튼튼해 신발이 씨발 봐 이거.
너무 신기해. 이게 또 껴졌어 이렇게.
<laughs> 이제 공연해야 될 것 같거든요.
아, 예. 아, 예.
11시.
그럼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.
그래 가세요.